오늘도 수학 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시간, 오늘도 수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2021학년도 지수와 로그 단원, 특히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 나오는 중정도 난이도가 되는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문제는 최근에는 잘 나오고 있지 않고 예전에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그래프 자체에 관한 볼록성에 관한 문제에 더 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이디어가 있는 문제로 최근 경향은 아니지만 충분히 출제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봅시다. 자연수 n에 대하여 y는 t와 두 곡선 y는 로그 3x, y는 로그 3x-n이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 하고 점 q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 곡선 y는 로그 3x와 만나는 점을 r이라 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래서 첫 번째 가조건은 n이 1에서 50까지이고 어떤 의미 아닌 실수 t에 대하여 이 조건이 중요합니다. 선분 PQ와 선분 RQ가 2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먼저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X축, Y축이 있고 이렇게 해서 y는 로그 3의 x 그래프가 있는데 이 그래프를 x축으로 n만큼 이 점에서도 똑같이 n만큼 이 점에서 똑같이 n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바로 이렇게 돼서 이 그래프가 y는 로그 3의 x-n 그래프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 뭐냐면 같은 x값에 대해서 맨 처음에는 함수값이 컸다가 점점 뒤로 갈수록 함수값이 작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선분 PQ 더하기 선분 RQ가 20보다 크거나 같기를 바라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y는 t가 있다면 너는 무조건 n이죠. 그래서 이 점이 p고 이 점이 r이고 r에서 수직으로 올라간 점, 이 점이 q고 이 점이 r입니다. 그래서 이 PQ는 무조건 n이고 이 P의 좌표는 이 y좌표가 y는 t이기 때문에 x좌표는 3t고 너를 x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이 q의 x좌표는 3t 플러스 n이 돼줄 거고, 그래서 선분 rq는 더하기 로그 3에다가 3t 플러스 n, 이게 r의 y좌표니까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q의 y좌표인 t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PQ 더하기 선분 RQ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t가 올라가면 이렇게 됐을 때 t가 올라가면 너는 그대로 n인데 이 y 값이, 즉 선분 rq 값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t가 커지면 선분 PQ는 일정한데 선분 RQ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20보다 크게 되는 어떤 의미 아닌 실수 t에 대하여, 즉 t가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만약에 선분 PQ 더하기 선분 RQ가 RQ 값이 지금 만약에 t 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이 전체 값은 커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방 말했던 것처럼 너는 일정한데 t가 작아지면 너의 값은 커지니까 이 전체 값이 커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만 존재하면 되니까 결국 t가 0일 때를 확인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t가 0일 때를 확인해 주면은 아까 이 값은 n 플러스 로그 3에 1 플러스 n인데 이 값이 만약에 20을 넘어준다면 우리는 하나만 존재하면 되니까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대충 우리 1에서 50까지 n이 가질 수 있으니까 생각을 해보면 성립하도록 되는 n을 찾아보면 n에다가 예를 들어서 17 넣어주면 17 플러스 로그 3에 18이 되니까 네가 2. 얼마 얼마가 되니까 결국 20을 못 넘겠습니다. 근데 n이 18이 돼주면 결국에 18 플러스 로그 3에 19가 되니까 네가 2. 얼마 얼마가 되니까 네가 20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죠. T가 0일 때가 되니까 다시 t가 0보다 살짝 클 때, t가 0보다 크거나 클 때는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n이 결국 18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18보다 더 클 때부터는 당연히 이 값이 점점 우리 이 전체 값이 n이 커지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성립하겠죠. 그래서 50가지 자연수 중에서 18부터 되니까 50 빼기 18 그리고 양 끝에가 들어가니까 플러스 2를 해줘가지고 결국에 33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2021학년도에 수능 특강에 나오는 삼각함수 문제 중에 괜찮다고 생각하는 문제를 다 풀어서 2021학년도 수능 완성에 삼각함수의 난이도 중정도 되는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문제를 보면은 엄청 복잡하게 느껴지는데 그냥 평범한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 봅시다. 두 번째, 그림과 같이 각 C가 2분의 파인 직각삼각형 ABC와 두 점 AB에서 그은 내선분 AD, AE, BF, BF, BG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래서 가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길이 조건들을 줬습니다. 그리고 나는 각 조건을 줬습니다. 엄청 조건이 많아서 복잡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너와 너의 각을 둘이 더해주면 파이가 된다는 것을 눈치채야겠습니다. 또한 너와 너의 각을 둘이 더해주면 파이가 된다는 걸 눈치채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각 BAC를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A를 중심으로 한 둘레가 2파이니까 이 각은 결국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주겠습니다. 또한 B를 중심으로 한 둘레도 역시나 2파이니까 여기 각은 먼저 다시 이 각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각은 2파이에서 빼기 지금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2파이가 아니라 파이. 아까 둘의 합이 파이였으니까 그러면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여기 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안 써먹은 이 조건을 한번 써먹어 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가 AB의 길이니까 선분 AB의 길이를 X라고 둡시다. 그리고 여기를 좀 지우고 이 BG를 연결한 삼각형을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선분 FG의 제곱은 BF의 길이의 제곱일 거니까 BF는 AB와 길이가 같으니까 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선분 BG, 선분 BG는 BC와 길이가 같은데 선분 BC는 여기가 세타니까 X 사인 세타겠죠. 그렇기 때문에 X제곱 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고 마이너스 2 곱하기 X제곱 사인 세타에다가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돼주니까 너는 플러스가 돼주고 여기가 사인 세타, 즉 여기가 사인 제곱 세타가 돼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분 DE의 제곱은 똑같이 여기 D와 E를 연결해주면 삼각형이 나올 거고, 그리고 AD의 길이는 AC의 길이와 같은데 AC는 직각삼각형에서 X 코사인 세타니까 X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그 다음에 AE는 AB와 길이가 같으니까 X제곱, 미래를 위해서 일단 이걸 바꿔서 써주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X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배의 X제곱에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플러스가 돼주고 너는 코사인 세타니까 제곱이 돼주겠습니다. 그래서 둘이 더해줍시다. 그러면 이 값이 720이 나오는데 둘이 더하면 2x제곱이고 우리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니까 더하기 x제곱이 나오고 똑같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니까 2x제곱이 돼서 결국 우변은 5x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주면 결국에 x제곱은 144가 나와서 x는 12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금방 풀어본 것처럼 엄청 복잡하게 느껴지는데 아까 말한 둘의 합이 파이라는 거를 발견해주면 둘의 합이 파이라는 걸 발견해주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2021학년도 수능 특강의 수열단원의 난이도 중정도 되는 문제를 갖고 왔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아이디어가 있는 문제로 괜찮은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 읽어보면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한 변의 길이가 n인 정수 an, bn, cn, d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래서 가 꼭지점 an은 y는 루트 x u의 점이고 꼭지점 bn은 y는 마이너스 x u의 점이다. 나는 두 변 an, dn, bn, cn은 x축에 평행하고 두 변 bn, an, bn, dn, cn은 y축에 평행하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 정사각형 an, bn, cn의 cn, dn의 둘레와 그 내부의 점 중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점인 개수를 an이라고 할 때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ak의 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상황이 이 각 네 점이 정수냐 아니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은 xn이 첫 번째 정수인 경우 아닌 경우로 나누겠습니다. Xn이 정수이려면 결국에 xn이 1이거나 여기 y는 루트 x u의 점이기 때문에 1이거나 4거나 9거나 16이거나 이렇게 돼야겠습니다. 그러면 루트에 결국에 xn 마이너스 마이너스 xn 이 값이 한 변의 길이가 n이라고 했으니까 n이 돼야겠죠. 그러면 결국 루트에 xn 플러스 xn이 n인데 결국 이 값들을 넣어보면은 n이 2, 그 다음에 4 넣으면 6, 9 넣으면 12, 16 넣으면 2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는데 지금 각 점이 정수고 네가 n이라고 했죠. 아까 아마 왜 정수인 경우 아닌 경우를 나누는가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만약에 네가 한 점이 정수면 결국 다 4점 다 정수일 건데 여기에서 너도 정수고 이 길이가 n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정수점의 개수는 n 플러스 1개가 되겠습니다. 똑같이 너도 정수점의 개수는 n 플러스 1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레와 내부에 있는 정수점의 개수는 n 플러스 1의 제곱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만약에 xn이 정수가 아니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또 정사각형을 그려서 생각을 해보면 이게 돼 있을 텐데, 만약에 이 점이 정수점이 아니라면 결국에 길이가 n이기 때문에 너도 정수점이 아니고 너도 정수점이 아니고 너도 정수점이 아닙니다. 그러면 길이 2를 갈 때마다 여기 하나의 정수점이 하나가 있을 텐데 2를 갈 때마다 하나씩 있기 때문에 결국에 정수점의 개수는 n개가 될 겁니다. 다시 혹시나 이해 못한 학생들을 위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길이가 3이라고 하면은 네가 예를 들어 3.1이라고 하면 4.1, 5.1, 6.1이 있는데 여기 3의 정수점이 찍힐 거고, 아니 4가 정수점이 찍힐 거고, 이렇게 4가 정수점, 5가 정수점, 6이 정수점이 찍힐 거기 때문에 1 간격으로 정수점이 하나씩 있으니까 길이가 3인 상황에서는 정수점이 3개가 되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 길이가 n일 때는 n개가 될 거고, 여기가 정수점이라면 똑같이 여기서 여기까지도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n개, 즉 xn이 정수가 아니면 둘레와 내부에는 n제곱개의 정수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상황은 결국에 시그마 여기다가 이제 해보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ak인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의 k제곱으로 해주고 지금 각 4점이 정수점일 때는 따로 구해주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둘이 빼주면 2n 플러스 1이니까 k제곱에다가 차이만큼 더해주겠습니다. 아까 n이 우리의 n이 2고 6이고 12고 21대였으니까 대입을 해보면 결국에 차이는 5 더하기 13 더하기 25 더하기 41이 되겠습니다. 니네는 모두 다 결국에 더해주면 18에다가 그러면 43이니까 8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6분의 20 곱하기 21 곱하기 41 더하기 84를 해줘서 정답은 2954가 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좀 정리해보면은 제가 문제를 여기에서 정수점인 경우와 정수점이 아닌 경우로 나눴는데 그 이유는 정수점이 인 경우는 결국에 이 모서리의 길이가 n임에도 불구하고 n 플러스 1개의 정수가 생기고 정수가 아니면 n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러죠. 이게 이 문제의 핵심 아이디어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여기가 정수점이기 때문에 여기 n 플러스 1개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둘레와 내부에 n 플러스 1의 제곱개가 있다. 정수가 아닌 경우에는 n 제곱개가 있다. 그래서 제가 구해줄 때는 k 제곱개로 한 다음에 차이만큼을 따로 더해줬습니다. 그래서 구해주면 2954개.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